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살아가기. 하나님을 따라가는 믿음으로 사는 나. 하나님을 따라가는 믿음으로 사는 나. 우리는 지금 엘리야 이야기를 보고 있어요. 지난주에 엘리야가 누구를 만났어요? 아합 왕을 만났어요. 그래서 아합 왕이 엘리야한테 뭐라고 했어요? 너 때문에 이스라엘에 뭐가 내렸다고? 재앙이 내렸다고 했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어떻게 대답했어요? 나 때문이 아니라 너 때문이야 라고 했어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왕한테 목숨을 걸었어요. 자, 그 다음 이야기 어떻게 했을까요? 그 다음 이야기 어떻게 했을까요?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자, 엘리야는 담대하게 아합 왕한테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 했을까요? 같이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자, 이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모아서 나랑 한판 뜨자 할 거예요. 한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 중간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말씀이 있어서 이 이야기는 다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엘리야는 이렇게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엘리야 말대로 아합 왕은 사람을 보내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모으는데 그때 이런 이야기가 들립니다. 갈멜산 앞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갈멜산에 모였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할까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엘리야가? 선생님도 갈멜산 이야기는 다 알지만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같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라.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렇게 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 누구와 누구 사이일까요? 하나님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보면서 좀 이상한 생각 안 들어요? 뭐 이렇게 엘리야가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네. 여호와가 만약 하나님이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엘리야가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은 누구를 믿고 있었나요? 바알만 믿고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둘 사이는 여호와 바알 사이라는 걸 우리는 다 한글을 읽으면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럼 머뭇거리다가 뭔 뜻일까요? 이거는 목발을 짚는데, 이렇게 목발 뭔지 알죠? 발 다치면 팔에 끼는 거. 목발. 목발을 집어보면 친구 있어요? 있어요? 없죠. 목발을 집으면 불편합니다. 근데 목발을 하나 짚는 게 불편할까요? 두 개 짚는 게 불편할까요? 두 개 짚는 게 훨씬 불편합니다. 근데 목발을 두 개 짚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쪽엔 하나님이란 목발을, 한쪽엔 바알이라는 목발을 딱 짚고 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나한테 좋은 쪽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면 하나님 선택하고 바알이 복 주면 바알 선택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함께 마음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때는 하나님을, 어느 때는 바알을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하나만 선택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만일 여호와가 그 하나님, 이게 여러분 좀 아까랑 다르죠? 그럼 이게 히브리어 원역 번역입니다. 만일 여호와가 그 하나님이면 그의 뒤에서 가고 그 바알이면 그 뒤에서 가라. 엘리야는 바알 뒤에 하나님이라는 얘기가 하지 않았어요. 여호와가 그 하나님이면 그 뒤에서 가고 그 바알이면 그 뒤에서 가라라고 말해요. 엘리야가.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여기서 그는요, 바로 그가 아니라 진짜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면 그 뒤에 가고 진짜 바알이면 그 뒤에 가라는 뜻이에요. 여호와가 참신하면 그 뒤에서 가라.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보다가 일로 갈 때 일로 가고 일로 갈 때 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만 그 뒤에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왜 믿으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엘리야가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믿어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 뒤에 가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알이 참신이면 바알을 믿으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믿으라고 하지 말고 가라고 했어요. 뒤에서 따라가라고 하는 거예요. 왜 믿으라고 얘기 안 했을까요? 네, 진짜 믿음을 읽어봅시다. 진짜 믿음 뭐라고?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뒤에 따라가는 건요, 믿음 없으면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눈을 감고 혹시 이렇게 체험해 본 적 있어요? 눈을 감고 앞 사람만 따라가는 행동 해본 적 있어요? 저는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 앞 사람이 눈에 이제 안대를 끼고 앞 사람 손만 잡고 가는 거예요. 앞 사람이 가는 대로 말하는 대로 해야 돼요. 근데 내가 앞 사람 믿을 수 없어. 어떻게 돼요? 앞 사람 믿을 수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앞 사람한테 모든 걸 다 맡겨야 돼요. 그 사람 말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 사람이 몇 걸음 가라가면 가야 돼요. 그 사람이 멈추라면 멈춰야 돼요. 근데 믿을 수 없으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도 알았고요, 바알도 알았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았지만 그들은 그 뒤를 따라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믿고 싶은 걸 믿었어요. 어느 때는 하나님을, 어느 때는 바알을 믿었어요. 근데 엘리야는 그게 아니라 그 뒤만 따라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믿음은요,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보고 좋으면 믿는 게 아니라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말했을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는지라. 아무 말도 못했다. 아무 말도 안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저는 사람 안 했을 것 같아요. 왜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에 자기에게 좋은 신을 선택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이야기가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그 바알 선지자가 싸우는 중간에 들어있는 이야기예요. 되게 중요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대답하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했어요. 대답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왜요? 자신들에게 도움의 신을 선택해왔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필요하면 하나님을, 바알이 복주면 바알을. 근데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을 선택할 수 없었던 상황이지만 그들은 여전히 갈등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게 더 도움을 주는 신이 무엇인가? 어떤 신이 나를 잘 살게 하는 신인지 보고 선택해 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대답할 수 없었던 거예요. 자, 말씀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은 옛날 얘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따라합시다. 성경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이 믿음을 갖고 성경을 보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니까 성경이 어려운 거예요. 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은 하나님 온전히 믿고 말씀대로 따라가나요? 아니면 여러분에게 좋은 걸 줄 때만 믿고 따라가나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의 뒤를 따라가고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에게 좋은 걸 줄 때만 믿고 따라가나요? 엘리야가 이 말할 때 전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뒤를 따라간다는 건 뭘까요? 따라합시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 여러분, 우리 앞을 볼 수 있어요? 한 시간 뒤의 일을 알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내일 일을 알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우리는 앞을 볼 수 없어요. 그럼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눈을 가리고 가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내가 그런 상태인 것을 믿지 않고 살았던 거예요. 좋은 것을 주는 신만, 바알이 복 주면 바알만, 하나님이 복 주면 하나님만. 근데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동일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제대로 아셔야 돼요. 바르게 아셔야 돼요. 엘리야의 말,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그게 아니라면 다른 신을 따라가는 거예요. 자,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하나님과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진짜 믿음이에요. 하나님과 말씀을 따라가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삶이에요. 어우, 이해 안 가는데요? 어우, 이해 못하겠는데요? 왜 그래야 되죠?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 부모님 말 다 이해돼요? 부모님 말이 다 마음에 납득이 돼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대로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나에게 불편함이 올 때 있지 많지 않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내일을 볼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말씀대로 따라가세요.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이 참되신 하나님 믿고 따라가는 예꿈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 걸 믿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딱 유일한 참 신이라는 걸 믿어요? 반응이 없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믿는다면 그 말씀대로 따라서세요. 그게 진짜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태도예요. 마음으로 믿는 것에서 멈추세요. 마음으로 믿는 것을 그만 멈추세요. 정말 말씀을 따라 살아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 말씀 안 들으면 가만 안 둬 라고 한 분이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쫌팽이가 아니다. 하나님 쫌팽이 아니에요. 뭐라고요? 하나님은 뭐가 아니라고? 쫌팽이가 아니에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여러분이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대로 따라가려고 할 때 말씀이 내 몸의 습관이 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요, 따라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안 돼도 괜찮아요. 해보세요. 넘어지면 일어나면 돼요. 안 되면 다시 하면 돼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면 그분을 믿고 따라가세요. 그 말씀대로 살아보세요. 그게 이 엘리야를 통해, 이 엘리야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기 가운데 많은 아이들이 교회를 떠나갑니다. 많은 중고등학생들이 교회를 떠나갑니다. 많은 어른들도 교회를 떠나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이 그분을 참 신이라고 믿는다면 누굴 따라가는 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에게 좋은 것을 주는 그런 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귀한 예꿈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